안녕하세요. 그린홈즈 팀장입니다. 분양가 추가 인하하고 분당과 죽전 양방향 생활권 가깝게 이용할 수 있는 공기 좋은 숲세권의 용인시 처인구 모현읍 능원리 단독주택 안내드리겠습니다. 조용한 단독주택 마을로 명문 골프장 인접해 진입도로 완전 평지에 다양한 맛집과 카페 등이 있습니다. 특히 탁 트인 전망과 인근 지역 동가격대에서 가장 넓은 마당을 가진 주택으로 방 3개와 거실 2개로 3, 4인 가족에게 적당하겠습니다. 또 세대에 따라 마당 크기와 방향, 조망권의 차이가 있는 점 참고하시기 바랍니다. 도보 5분 300m 거리에 죽전과 보정역으로 가는 버스 정류장이 있고 자차 7분 2.5km 거리에 초등학교와 광역버스 정류장, 마트, 병원, 은행 등 생활 인프라 잘 갖춰져 있습니다. 또 자차 10분 6km 거리에 포은대로 통해서 죽전 진입하실 수 있고 자차 15분 6.8km 거리에 율동공원 방향 분당 진입할 수 있습니다. 구조는 방 3개와 거실 2개, 욕실 3개의 기반시설은 LPG 벌크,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 전기 지중화되어 있습니다. 총 5세대 중 잔여 4세대 남아있고 3층 철근 콘크리트 건물입니다. 대지는 112평에 도로지분 10평 포함되어 있고 건평 52평, 연면적 63평입니다. 분양가는 추가 인하해서 8억입니다. 또 영상 마지막에 다른 추천 세대 첨부하겠습니다. 단지까지 진입도로 이렇게 완전 평지로 잘 정비되어 있습니다. 도심 인접한 숲세권에 이렇게 5세대 분양 중에 있고 건물 외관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세대 대문과 벙커 주차장입니다. 오버헤드도 설치되어 있고요. 벙커 주차로 2대 주차하실 수 있겠습니다. 자, 전기와 수도 시설 다 되어 있고요. 여기 어떤 분이 이게 누수냐고 여쭤보시는데 이거 페인트 칠이 좀 벗겨져 갖고 그런 거고요. 이거 다 보수해 드릴 예정이니까 현재는 참고해서 그냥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계약하시면 다 보수해 드리고 점검해 드릴 거라는 점 참고하시면 되겠고요. 자, 이쪽으로 주차하시면 이 안쪽에서 세대로 올라가실 수 있겠습니다. 계단은 이렇게 석재로 마감되어 있고요. 세대 올라오시면 바로 이렇게 세대 현관 되어 있습니다. 마당이 워낙 넓은 주택이라 자, 이렇게 넓은 마당 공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자, 옆마당만 이만하고요. 이쪽에 목재 썬룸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으로 조경수와 시원한 전망, 또 넓은 마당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쪽에 가족분들 이렇게 뭐 식사하는 공간이나 그렇게 활용하실 수 있게 그런 목재 썬룸 되어 있습니다. 이런 것까지 같이 다 드릴 수 있으니까 그런 부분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고요. 이제 넓은 마당 보러 가겠습니다. 자, 조경수와 잔디마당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석재마당, 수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쪽이 거실 앞쪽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이쪽 안쪽까지 이렇게 넓은 마당 공간 되어 있습니다. 이게 세대에 따라서 향이나 조망권, view가 다 다르니까요. 그런 부분 참고해 보시면 되겠고, 이렇게 석재마당과 잔디마당, 또 앞으로는 이렇게 숲view 보실 수 있겠습니다. 총 3층 건물로 건물 외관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옆마당과 석재마당, 잔디마당, 조경수 이렇게 넓게 되어 있고요. 동 가격 대비 인근에서 마당은 가장 넓은 주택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넓은 마당 공간, 옆마당까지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옆마당 지나서 이렇게 세대 현관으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쪽에 포치 시공 되어 있고요. 전실입니다. 좌측으로 띄움 시공, 신발장 4칸 되어 있고요. 우측으로 일괄소등 스위치와 이 안쪽으로 팬트리 공간 추가로 되어 있습니다. 중문은 미닫이 중문으로 설치되어 있고요. 세대 올라오시면 좌측으로 게스트 화장실 되어 있습니다. 자, 환기창과 세면대 쪽으로 변기 되어 있고요. 이 반대쪽으로 팬트리 공간, 이 주방이 살짝 작은 주택이라 팬트리 공간이 안쪽까지 이렇게 쭉 되어 있습니다. 다양한 짐들 이쪽으로 보관하시면 되겠고요. 거실입니다. 좌측 거실창 기준 서향입니다. 자, 햇빛 잘 드는 거실 모습 보실 수 있겠고요. 양쪽으로 창 되어 있어서 환기하시기 좋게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어디에서도 뭐 해당 주택이 보이지 않기 때문에 프라이빗하게 거주하실 수 있겠고요.
창호는 LG 하우시스 이중창호 설치되어 있고 바닥은 포세린 타일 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거실 공간, 이렇게 마당 항상 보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다이닝 공간 되어 있습니다. 6인용 놓아져 있고 이쪽으로 다이닝 공간 같이 LDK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거실, 주방, 다이닝 일체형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이 안쪽으로 주방 되어 있습니다. 자, 광파오븐과 식기세척기, 싱크볼, 환기창, 위아래로 수납장 잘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빌트인 냉장, 냉동 김치, 인덕션 되어 있습니다. 위 안쪽에 보일러실과 환기창, 보조주방, 수납장 되어 있고요. 저기 세탁기 건조기와 애벌빨래 하실 수 있는 싱크볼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주방 모습, 거실, 다이닝 공간 이렇게 보실 수 있겠고요. 자, 1층에는 팬트리와 게스트 화장실, 그다음에 보조주방, 세탁실 이렇게 다 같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세대 쪽에서 들어오시면 바로 이렇게 2층 올라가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자, 2층으로 가보겠습니다. 2층 올라오시면 먼저 이렇게 거실 공간 보실 수 있겠습니다. 2층 마스터룸 쪽에 이렇게 별도의 거실 공간 되어 있어서 이쪽도 부부만의 공간으로 또 활용하실 수 있겠고요. 이쪽에도 별도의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숲 view 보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또 환기창과 붙박이장 4칸 되어 있습니다. 이 안쪽이 이제 마스터룸으로 보시면 되겠고요. 환기창과 수납장, 또 스타일러 자리 되어 있고, 붙박이장은 총 10칸, 또 이쪽에 화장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일자형으로 쭉 길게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부부 욕실입니다. 자, 분리형으로 비데와 샤워실 되어 있고, 이쪽에 세면대, 수납장, 이렇게 픽스창과 조적, 욕조 되어 있습니다. 자, 한 분 정도는 뭐 충분히 샤워하실 수 있는, 목욕하실 수 있는 공간 되겠습니다. 조적 욕조와 이쪽에 비데 이렇게 분리형으로 되어 있고요. 옆쪽으로 샤워부스 또 분리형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샤워만 하실 때 간단하게 쓰시면 되겠고요. 욕조에서 반신욕이라든가 이런 거 충분히 하실 수 있겠습니다. 이쪽에 환기창, 선반장, 또 화장대, 붙박이장 10칸 이렇게 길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안쪽으로 들어오시면 2층에 마스터룸입니다. 이쪽도 양쪽으로 환기창 잘 되어 있고요. 안방답게 넓게 넓은 공간 보실 수 있겠습니다. 이쪽으로 시스템 에어컨, 바닥은 원목마루 시공되어 있습니다. 자, 마스터룸, 화장대, 드레스룸, 이쪽으로 부부 욕실, 또 2층에 거실 공간 되어 있습니다. 이제 3층으로 가보겠습니다. 계단은 이렇게 원목 되어 있고요. 3층 올라오시면 먼저 3층 테라스로 나가실 수 있는 출입문 되어 있고요. 복도 공간 통해서 좌우로 방 되어 있고 공용 욕실 되어 있습니다. 먼저 3층의 첫 번째 방입니다. 이쪽에도 시스템 에어컨 방마다 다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도 숲view 보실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게 퀸 침대 놓고도 공간 충분히 쓰실 수 있게 되어 있고요. 지금 붙박이장이나 이런 거 짜고 하셔도 되겠습니다. 이쪽으로 공용 욕실입니다. 변기와 세면대, 샤워기, 이쪽으로 환기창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반대쪽에 3층에 두 번째 방입니다. 자, 이쪽 방도 사이즈 이렇게 넓게 되어 있고요. 싱글 침대와 책상 놨는데 공간은 충분히 옆쪽도 되어 있습니다. 자, 성인 자녀분 한 분씩은 다 충분히 쓰실 수 있는 그런 공간 되니까요. 그런 부분 참고해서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 시스템 에어컨 설치되어 있고 이쪽 방에서는 바로 루프탑 테라스로 나가실 수 있겠습니다. 루프탑 테라스입니다. 철제로 이렇게 마감되어 있고요. 해질녘에 찍어서 자, 이렇게 넓은 테라스 공간, 또 복도 쪽에서도 나올 수 있는 출입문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이상으로 저 영상 마치겠습니다. 궁금하신 점 있으시면 위에 번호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